흙을 고르고 정신을 집중해 그릇을 빚고 또 그것을 가마에 굽는 과정, 그 어떤 과정도 허투루 지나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어떤 시간도 대충 보낼 수 없는데요. 이런 장인 정신이 빚어낸 문경의 찻사발, 찻사발의 이야기가 있는 문경에서 함께 하시죠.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 개막식, 여러 축하 공연과 인사가 있었지만 이분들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바로 문경 도예 명장들. 멋진 도예품들이 탄생한 그들의 손을 기념하는 핸드프린팅 행사.
이거는 서민들이 쓰던 잡기입니다. 잡기인데 임진왜란 때 일본 사람들이 가져가 가지고 국보로 지정했던 것을 그대로 재현해 가지고 지금 생산하고 빨간 점이 있습니다. 이걸 단풍작이라 하는데 산화염으로 구우면은 이런 반점이 생깁니다. 근데 이런 것을 차를 마시면서 이 분홍색이 살아나옵니다. 진하게 물이 들어가면. 그래서 꽃피는 자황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
와, 경북 무형문화재 사기장이시자 또 한국 도예 대한민국 명장이신 천한봉 선생님 만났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저희 젊은이들은 손재주 좋은 손 보고 금손, 황금손이라고 하거든요.
예. 예. 아, 그렇습니까?
예, 선생님 손이 황금손 같습니다.
아, 그러세요?
<laughs> 예, 아주 어렸을 때부터 도자기를 만드셔서 손에 지문이 없으시다고 하던데.
<laughs> 예, 지문이 없어요. 다 따라가지고요. 예, 일찍이 조실부모하고 14살에 도자기 공장에 입문해가지고 오늘날까지 약 한 70년 이상 지금 흙을 만지고 삽니다.
문경에서 이렇게 한국을 대표하는 찻사발 축제가 열리고 있잖아요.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.
저희들 자신이 물론 살기 위해서 한 노력입니다만은 우리나라 단절된 문화를 복원하는 이런 이제 취지에서 저희들이 오늘날까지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.
앞으로도 계속 또 후손들이 이 도예 문화 많이 발전시켜 나갈 텐데 선생님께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앞으로 또 계속 계속 해주실 거죠?
그러면요, 제가 이제 능력이 있는 한 최대한의 노력을 해야 되죠.
아무래도 주제가 찻사발이다 보니까 그 차를 마시는 도구들을 주력으로 연구하고 만들고 있어요.
네.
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잎차다기, 그다음에 가루차를 마실 수 있는 이제 그 찻사발 이렇게 많이들 만들고 있죠.
문경 도예만의 매력이나 특징 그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?
아무래도 문경 하면은 이제 가장 먼저 사람들이 장작가마를 떠올리실 거예요. 그 장작가마가 주는 오묘한 그 색상, 다른 가마들에서 낼 수 없는 자연이 주는 색상, 그런 게 제일 큰 매력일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사람들이 문경 찻잔을 보면 참 편안한 느낌이 든다라고 하는 거군요.
네.
투박하지만 기품이 있고 일부러 멋내지 않아도 멋스러움이 자연스럽게 흐르는 작품들. 아버님께서 우리나라의 아주 유명한 도예 명장이시잖아요.
네.
단순히 그 이유로 이 길을 택하진 않으셨을 것 같거든요.
그냥 옆에서 같이 일을 도와주다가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. 네. 어렸을 때는 맨날 이제 사금파리로 소꿉놀이하고 찰흙으로 뭐 좀 꼼지락꼼지락 만들기도 해보고 했지만 그때만 해도 내가 도자기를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었어요.
제가 이 사진들을 보면서 느꼈는데 굉장히 고된 작업일 것 같거든요. 뜨거운 불 앞에서 끊임없이 뭔가 흙과 뜨거운 불과 이렇게 씨름해야 하는 그런 작업인데 조금 힘드실 것 같기도 해요.
네. 네.
<laughs>
근데 이 일이 힘들긴 하지만 사실은 좋은 재료를 만나면 그 힘든 것들이 사실은 좀 이렇게 위로가 돼요. 연구 결과가 너무 좋았을 때 이럴 때는 그 노동에 대한 괴로움 이런 것들이 좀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.
앞으로 혹시 바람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?
사람들이 식생활에서 도자기를 많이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싶어요. 그래서 항상 저희 작가들이 열심히 노력하는 거, 네, 그런 것 같아요. 그 문경의 좋은 사발들과 그다음에 좋은 맛있는 차들이 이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20살을 맞이하는 우리 문경 찻사발 축제 많이 많이 오셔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<laughs>
바랍니다. 도자기처럼 아름다운 청계미 선생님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쉽지 않은 도예가의 길, 그 길을 조금이라도 알아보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. 축제 오셔가지고 직접 이렇게 도자기 만들어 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우, 생각보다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저는 처음 왔거든요. 가족들 다 지금 왔거든요. 너무 좋으네요. 여러 군데 있는데 다들 가보지는 못하고 지금 요것만 만들어보고 지금 가려고요.
와, 진짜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아요. 가족 여행도 하고 나와의 작품도 가져가고 유익한 시간이 되겠네요.
일단 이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한 손으로 받쳐주시고요. 엄지손가락으로 가운데 구멍을 뚫어 보실 거예요. 가운데로 쭉 천천히.
우와. 우와. 이거 마술 같아요. 우와.
신기하죠?
네.
하나, 둘, 커지시는 게 느껴지시나요?
아, 이 정도면 뭐 차는 물론이고 제가 좋아하는 오미자주도 한 컵은 들어가겠네요.
네. <laughs> 그럼요.
<laughs>
그럼요.
이것의 정체는 무엇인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정직하게 문경 찻사발이라고 적어놨습니다. 근데 선생님, 제가 걱정한 게 생겼어요. 이거 보시고 혹시 천한봉 선생님이 제자하자고 하시면 어떡하죠? <laughs> 진지하게 걱정되는데요. 여러분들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 꼭 오셔서 소중한 기념품도 하나 만들어 가세요. 오랜 세월 이어온 우리의 그릇, 그 속에 담긴 다양한 이야기. 문경 찻사발은 투박해 보이지만 그 속에 참 많은 우리의 이야기와 또 깨달음을 담고 있는데요. 바쁜 일상에 지치셨다면 문경 찻사발 축제에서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